십사 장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것이 제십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 계명이에요. 제십 계명 탐내지 말라에서 하나님의 탐조등은 우리의 행동으로부터 태도와 동기를, 금지된 행실로부터 금지된 욕망까지 샅샅이 살핀다. 탐내다라는 단어는 부당하고 정직하지 못하게 이득을 구하려는 생각을 나타낸다. 탐내는 것은 시샘하는 것과 비슷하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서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고 싶어 했던 것처럼 당신은 다른 사람의 소유물을 보고 그것을 빼앗고 싶어 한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탐심을 우상 숭배라고 했다. 탐심의 대상이 탐내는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는 신이 되기 때문이다. 탐욕은 모든 사회의 악의 뿌리다. 도가 지나친 욕심은 나쁜 행실을 낳는다. 다윗은 밧세바를 취했고 밧세바를 임신시켰고 이 추한 사실을 감추기 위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게 했다. 이 모든 일은 다윗이 제십 계명을 어기고 그 이웃의 아내를 탐한 데서부터 비롯되었다. 비슷하게도 아합 왕은 이웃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어 거짓 증언으로 나봇을 모함했고 거짓 재판으로 나봇을 죽였다. 나봇의 포도원을 몰수하여 법적으로 도둑질했다. 아간과 가룟 유다도 탐욕으로 인해 죄를 지은 경우다. 유다는 먼저 제팔 계명을 깨고 이어 존경을 나타내는 거짓 행동을 신호로 예수님을 배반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여 제육 계명과 제구 계명을 동시에 어겼다. 바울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렸도다라고 했는데 자신이 직접 알던 사람들 뿐 아니라 아간이나 가룟 유다를 마음에 두고 말했던 것 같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게 탐욕이라는 거예요. 지나친 욕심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죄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탐욕이 탐욕으로 끝나지 않고 다른 계명과 연관되어서 다윗 같은 경우는 살인을 하게 되고 간음을 하게 되고 도둑질하게 되고 그렇게 서로 다 연결되어서 하나를 어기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른 십계명도 어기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지나친 욕심, 지나친 탐욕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물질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것도 포함되는 거예요. 수많은 것들이. 인간이기 때문에 어떠한 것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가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도둑질하지 말라에서 배웠던 것처럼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의 죄성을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가운데 억누르고 절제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탐심, 지나친 욕심은 왜 생기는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만족하라고 요구하신, 물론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계명을 긍정문으로 표현하면 자기 운명에 만족하라는 것이다. 제십 계명에서 요구하는 만족은 제오 계명부터 제구 계명까지 모든 계명을 어기게 하는 유혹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최고의 안전장치다. 욕망으로 가득 차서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자기 탐욕을 채워주기 위해 이용할 도구로 여긴다. 하지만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 성경은 만족을 영적 비밀이라고 한다. 찬송시 작가 톰 레지는 이것을 이렇게 훌륭하게 묘사했다. 행복, 너 사랑스러운 이름아 어디 있느뇨? 내가 제일 원하는 대상, 나 위에 십자가 달리신 예수. 누구나 행복을 동경하지만 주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네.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아는 것이 하늘 아래 우리의 큰 행복일세. 주님을 보고 주님을 사랑함이 하늘 위에 우리의 큰 행복일세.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 느낄 때 만물은 기쁨으로 충만하네. 여기나 주님과 동행하다 죽어 주님 앞에 가기 바라네. 나 오직 주님만 소유하려네. 모든 행복의 근원이신 그분, 최상의 행복이 내게 오네. 하늘 아래 내게, 하늘 위 내게. 탐욕을 이길 수 있는, 지나친 욕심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자족할 줄 아는 마음, 만족할 줄 아는 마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인데, 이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 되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최고의 보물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게 결론적으로 제십 계명을 포함해서 앞에 나온 계명에 나온 것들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것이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근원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만족함에 치명적인 적이 염려라고 진단하셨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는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셨다. 왜 그런가? 염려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개선되지 않기 때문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늘 아버지께서 아시기 때문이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는 약속을 믿기 때문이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여 만족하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완벽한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이 그날 그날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온전히 믿을 수 있다. 무슨 일을 만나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태도로 현실을 대하는 것이 만족한 삶을 사는 두 번째 비밀이다. 첫 번째 비밀은 예수님이 가장 나의 소중한 보물이다라는 사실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참된 만족을 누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은 하나님이 나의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반적인 부분을 다 책임지고 있다. 부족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면 그것도 결국엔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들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탐욕을 이길 수 있는 두 번째 비밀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전부는 아니다. 만족한 사람이었던 바울을 보라. 바울은 감옥에서 이렇게 썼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이 여기에서 넌지시 공개하는 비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사람을 어떤 형편에 처하게도 하시고 그 형편에 대처할 힘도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 이 깨달음이 만족의 마지막 비밀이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자기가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비천하든 궁핍하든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만족할 줄 아는 비결을 얻었다고 고백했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건 신비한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 모든 환경 속에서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기까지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중요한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지나친 욕심, 탐욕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 자유로울 수 있는 길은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보물 되시는 예수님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다는 사실, 내 인생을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을 신뢰할 때 우리가 참된 만족을 할 수 있고 우리가 탐욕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일그러진 욕망의 방향을 틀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탐내는 대신 다른 사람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열망해야 한다. 구주의 사랑을 알면 탐욕이 가득하고 자신만 섬기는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맨 앞에서 다른 사람을 그 뒤에, 자신의 만족을 맨 뒤에 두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다. 우리가 탐욕이 있고 욕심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억누르는 것보다는 거룩하게 바꾸자라는 거예요. 내가 섬김을 받고 싶었던 그 욕망을 다른 사람을 섬기고자 하는 욕망으로 바꾸자라는 거예요. 내가 대접받고 싶고 더 얻고 싶어하는 그러한 욕심을 다른 사람을 더 대접하고 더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바꾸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스스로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맨 앞자리 하나님을 두고 그 다음에 이웃을 두고 마지막에 나를 두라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그렇게 안 되죠. 사실은 우리는 죄인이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며 그렇게 연습하라는 거예요. 연습. 성화와 성숙이 그거잖아요. 단번에 되진 않지만 계속해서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연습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점차 이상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한 그러한 과정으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이 이상적인 내용이에요. 단번에 되지 않아요. 그러나 점진적으로 그렇게 되어지기를 우리가 힘쓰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이 있어야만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지키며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